네, 오케이. 알마 빼, 알맹이만 빼먹기 두 번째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또 오랜만에 올라오죠. 어, 선생님이 여러모로 바쁜 데다가 일 학기 때 대비해서 학생 숫자도 많아지고 뭐 관리 프로그램도 만들고 이것저것 시도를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일을 순차적으로 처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때로는 개념 영상이 조금 delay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좀 양해해 주시면서 어쨌든 간에 앞으로 이 주 동안에 모든 개념을 다 한번 짚을 겁니다. 그러니까 잘 따라와 주시고요. 어떨 때는 좀 multiple하게 하루에 막 두세 개 영상 올라갈 때도 있을 거예요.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각설하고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할 내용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시험 한 달 정도 남았고 이제 원방 슬슬 들어가는 그런 시점쯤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직선의 방정식에서도 특히 특정 사분면을 지나가, 지나가는 방정식의 조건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또 항등식, 이게 오늘의 핵심이긴 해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세우는 거. 이거 예전에 한번 언급한 적은 있기는 있는데 요걸 오늘 조금 더 자세하게 예시를 들면서 직접적으로 설명을 할 겁니다. 오늘 그 두 가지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특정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같이 들어갈 겁니다. 자, 일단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직선이라고 얘기를 하면 항상 기울기하고 어떤 특정 정점, 이게 굉장히 중요해지죠. 옛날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눈앞에 보고 있는 이 표준형이라는 거는 중이 때 했습니다. 그러니까 y절편 값이랑 기울기 두 개의 정보를 가지고서 이제 그래프를 해석하는 쪽에 조금 더 초, 해석기하적인 초점이 좀 맞춰져 있었죠. 근데 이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은 좀 대수적인 측면에 많이 맞춰져 있어서 대수라고 하면 숫자를 대신한 문자를 활용하는 것들을 총망라해서 다 대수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식이 등장을 하고 식 안에는 뭐 방정식, 항등식, 부등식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문자가 들어가면서 미지수를 두고 그거를 가지고서 그래프를 안 그리고도 해석하는 거, 뭐 요런 것들이 이제 이 방, 이 단원도 결국엔 도형의 방정식이니까요. 이제 대수적으로 해석하는 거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수에서는 어떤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느냐 하면 요 일반형도 있지만 특히 표준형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오늘 할 게 결국에 항등식 개념을 이용한 직선의 방정식이잖아. 그런데 꼭 이게 아니라고 하더라도요. 한 개의 직선을 가지고도 우리가 무수하게 많이 지나가는 어떤 직선의 방정식을 일반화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무슨 내용이냐면 예를 들어서 y는 엠엑스 얘기를 들어볼게요. 이거를 어? 그 y는 엠엑스라 그러면은 딱 봐도 어디를 지나가는 거죠, 얘는? 그죠? 원점을 지나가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원점을 지나갈 거예요. 얘가 원점을 지나가는데 원점을 지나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원점을 지나는 무수하게 많은 직선들, 이렇게 무수하게 많은 직선들을 표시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죠? 어, 그 직선의 종류가 무한하게 많습니다. 왜? m에 대해서 항등식이니까 그런 거죠. 이게 원점에 대해서 그런 건데 요거를 조금 살짝 틀어가지고 이제 원점이 아닌 경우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걸 평행이동했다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근데 이제 그 평행이동 개념이 헷갈린다면 보통 이런 식으로 준단 말이죠. 문제에서 엠엑스 더하기 y 더하기 m 더하기 일은 영. 이런 식으로 줘버리면 이걸 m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해야 돼요. 문제에서 언급을 안 하더라도 이거는 지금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건 아, 기울기가 변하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라고 해서 얘가 이 m에 대한 항등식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좌변이 무조건 영이 돼야 되는 상황인 건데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일일 때, 즉 얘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어떤 정점으로 가져가면서 무수하게 많은 직선이 표현되는 그런 형태의 식이라고요. 요게 하나의 직선을 가지고서 항등식을 표현하는 오히려 그 정점을 지, 정점을 지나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보다 더 일반적이고 더 해석이 쉽습니다. 요 개념은 이해되죠? 요 개념 좀 이따 또 써먹을 거예요. 그래서 요런 개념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뭘 볼 거냐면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자, 지금 이 두 번째 개념을 보게 되면 여기 오늘의 핵심인데 두 개의 직선이 있습니다. 엘원하고 엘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문제에서 매길 때는 K를 어디다 매기고 있냐면 엘투에다 매기고 있죠. 얘를 엘투라고 보게 다 이겁니다. 얘를 엘원으로 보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엘원 더하기 K 곱하기 엘투는 영으로 잡게 되면요. 얘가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인 엘쓰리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항등식 개념을 아까처럼 사용을 하려면요. 이게 두 개의 직선이 합쳐지긴 합쳐진 건데 어떤 K 값이 있으니까 이 K 값이 이 직선의 기울기와 절편을 다 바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편이라는 말을 왜 쓸까? 항상 모든 직선의 방정식에는 y 절편 값이 상수항으로 존재합니다. 결국에 정리하면은 y는 ax 플러스 b꼴일 거 아니에요. 아니면 mx 플러스 n이라든지. 그치? 그러니까 결국에 절편값은 나와요. 그런데 문제는 k가 상수항에도 곱해져 있는 꼴이기 때문에 엘투의 C'의 상수가 곱해지죠. 그러니까 얘는 이 k값이 절편만 바꾸는 게 아니, 그러니까 기울기만 바꾸는 게 아니라 절편도 바꿔요. 근데 너무 당연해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예를 들었지만 얘가 이렇게 지나가면 절편 바뀌었죠? 이렇게 지나가면 또 절편 바뀌죠? 이렇게 지나가면 절편 바뀌죠? 요런 상황인 거예요. 근데 직선 두 개를 콕 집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직선 두 개가 지나간다는 건 결국 어떤 특정 직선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하나 있고 뭐 또 하나 있다 해볼게요. 다른 색깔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분명히 요 가운데 교점 있죠. 여기 요 교점. 요 교점은 이 두 개의 직선을 연립방정식으로 세우면 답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거에다가 하나의 직선에 어떤 k라는 값을 곱해버리게 되면요.
뭐 여기다 K를 부여할 수도 있어요. 이쪽에다 K를 부여할 수도 있고요. 근데 어느 쪽으로 부여를 하든, 자, 케이원과 케이투라고 해봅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방정식은요, 이 엘쓰리라는 새로운 방정식은 지금 이 그림에서 본다면 만약에 엘원의 방정식에다가 케이원이라는 상수를 곱해서 쓰잖아. 그러면 이 엘쓰리의 방정식으로는 엘원의 방정식을 도무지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L, 지금 그 상황 케이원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K, 지금 이제 상황을 좀 생각을 해보면요. 케이원에다가 엘원의 방정식은 곱해져 있고 엘투 방정식은 직선의 방정식은 그냥 더해서 엘쓰리를 만들었어요. 는 영으로 이렇게. 근데 이 K가 영이 돼서 사라지면요, 엘쓰리는 누구랑 똑같아요? 엘투랑 똑같죠? 그치? 그러니까 엘투는 엘투의 방정식과 엘쓰리의 방정식이 일치하게 되면서 이 케이투의 보라색 영역의 요 직선의 방정식의 엘쓰리로 표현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가능하죠. 지금 우리가 K가 기울기도 바꾸고 절편도 바꾼다, 바꾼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가운데 정점을 기준으로 무수하게 많은 직선이 생성될 수 있다는 거죠. K에 의해서. 근데 콕 집어서 K를 영으로 만들어버리면요, 엘원의 방정식이 삭제되면서 엘투 방정식만 남기 때문에 엘쓰리를 엘투로 표현할 수 있어요. 즉 K가 곱해지지 않은 직선의 방정식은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엘원을 표현할 방법이 있나요? 여기서 이 엘원을 표현할 방법이 있어요? 엘투를 영으로 만드는 게 아닌 이상 그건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엘투를 어떻게 영으로 만드냐고요. 쌤, 어차피 이거는 영으로 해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얘가 그냥 혼자서 만족하는 방정식인 거지, 우리가 지금 두 개를 연립해서 더해놨잖아요. 심지어 엘원에다 K까지 곱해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엘원의 방정식, 그러면 K를 일로 만들면 되지 않나요? K를 일로 만들면 그러면 엘투는 어쩔 건데요? 그냥 엘원 더하기 엘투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떤 랜덤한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즉 K를 곱한 직선의 방정식은 새 직선의 방정식으로 절대로 표현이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요거 개념 알겠어요? 요거 좀 중요하거든요. 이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반대로 엘투에다가 K를 곱하게 되면 똑같은 상황이 발생할 겁니다. 그러니까 엘투의 직선의 방정식을 엘쓰리로 표현할 수가 없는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그거 관련된 문제는 나중에 스크리너 문제라든가 뭐, 뭐 여러 가지 형태의 루트를 통해서 그 문제를 접할 기회가 있으니까 해당 문제가 또 등장을 하게 되면 그때 가서 또 한 번 더 뭐 알맹이 털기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할 거 아니에요. 어, 그거에서 영상에서 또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제 지금 재밌는 예시가 나오는데요. 정점과 사분면 조건의 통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 지금 첫 번째 지금 문장을 잘 읽어보세요.
직선이 있는데 직선을 하나 줬어요. 그죠? 직선을 이렇게 지정해서 줬습니다. x에 k 플러스 일 곱해져 있고요. y에 일 마이너스 k 돼 있고 삼 케이 플러스 일인 어떤 직선의 방정식 새로 세워온 거예요. 얘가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나요. 여기서 우리한테 원하고 있는 건 이 세 직선이 제사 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k가 어떻게 돼야 되냐를 물어보고 있어요. 어, 굉장히 어렵죠. 어, 이거는 일반 고등학교에서는 솔직히 좀 어려운 문제고요. 갑반고에서도 글쎄요, 논술형 일 번 정도는 등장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항상 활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자, 이 문제는 일단 어, 점 P를 지나는 거는 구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일반 고등학교에서도 이걸 이제 삼 점, 뭐 오 점 이렇게 둘을 잘라가지고 첫 번째에서는 점 P를 구하라고 할 겁니다. 일단 점 P를 알아야지 우리가 문제를 해석할 거 아니에요. 자, 한 개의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점 P를 K에 대한 항등식을 활용해서 일단 찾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거를 K에 대해서 다시 정리한 게 보이죠. 이거 이해되죠? 그러니까 지금 엘원 직선의 방정식하고요, 엘투 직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지금 엘투 쪽에다가 K를 곱하는 선택을 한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 식이 K의 값에 관계없이 설명, 설, 성립하기 위해선 일단 엘원과 엘투가 한꺼번에 영이 되는 조건인 연립방정식을 세울 수밖에 없죠. 그걸로 동일하게 가감법으로 해서 풀면은 순서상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 나와요. 그게 이제 정점이 된 거죠. 자, 정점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왜냐면 정점의 위치가 어느 사분면에 있느냐에 따라서 얘의 기울기의 방향성이나 특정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는 조건을 만족하려면 어떤 식으로 그려줘야 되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자, 그리고 좀 여러분들이 항상 이거 많이 까먹는데 어떤 직선이 특정 사분면을 지나지 않게 하려면요, 이거는 이 차 함수랑은 좀 달라서 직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물론 이제 기말 범위로 들어가게 되면 함수를 정의역이라 그래가지고 도메인을 정합니다. 그러니까 입력값을 뭐 일에서 십 아니면 뭐 양수만, 뭐 자연수만 이런 식으로 범위를 한정짓기 시작해요. 범위를 한정짓더라도 함수로서 자격을 부여받는 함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직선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일 차 함수하고 이 차 함수의 경우에는 정의역, 즉 입력값을 가지는 x를 딱히 한정짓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다 된다고요. 그러니까 직선은 특정 조건, 제약 조건을 걸지 않는 한은 얘가 그냥 플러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다 간다고요. 그러니까 증가 함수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의 방향으로 지는 거. 지금 쌤이 그린 게 증가 함수지. 얘는 무조건적으로 일 사분면 또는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분면은 안 지나게 할 수 있어요. 언제? 원점을 지나면 되지. 원점을 지나면 안 지날 수 있죠. 그런데 양의 방향과 음의 방향으로 무한히 음의 방, 양의, 그러니까 이제 이 서쪽 방향으로는 무수히 음수로 다 가야 되고요. 동쪽 방향으로는 무수히 양수로 가야 돼요. 그죠? 위로 올라가겠죠. 여기 계속 내려가고. 그러니까 삼, 사분면과 일, 사분면을 안 지나고는 못 배긴다고요. 직선의, 직선의 기울기를 가진 애는. 양의 기울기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지금 사, 사분면을 지나지 않게 해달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양의 기울기를 가질 수가 없는 게 특이점이에요.
그렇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설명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사사분면을 지나지 않게 하려면요, 반드시 지금 x절편 이하, 그게 무슨 얘기냐면 y축보다 왼쪽, y절편 이상, 여기, 여기를 동시에 만족해야만 되는 거죠. 집합기호로 한다 그러면 그냥 교집합이 되겠네요. 그죠? and니까, and 개념이니까. 자, 절편을 이용해서 k를 범위를 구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마이너스 이, 이 일을 지나간다는 거는 확실하게 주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활용을 할 건데, 얘가 평행이동을 할 수는 없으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까지는 괜찮은데 일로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안 되는 거죠. 일단 얘는 무조건 양의 기울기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쌤, K만으로 양의 기울기는 음의 기울기를 판단할 수 있네? 그건 몰라요. 왜냐하면 K가 곱해지지 않은 직선의 방정식도 기울기에 영향을 줍니다. 그 K 값에 의한 엘투하고 어떻게 조합이 되느냐에 따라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영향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자, 일단은 정점은 찾았죠. 정점을 찾았으니까 여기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건데, 지금으로선 K를 구하라고 한 거기 때문에 새로 구해진 직선의 방정식을 K만의 값으로 표현해서 새로 식을 쓰는 건 어려우니까 기존에 표현해 놓은 요 항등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쌤 말은 y는 k의 뭐 x 뭐 플러스 n 이렇게 쓸 수가 없다고요. 이 k가 여기 항등식에서의 k랑 같을 수가 없잖아. 그죠? 그죠? 납득되죠? 그런 상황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볼 거예요. 결국에 x절편 기준에서는 얘가 이 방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x절편 기준으로는 즉 y가 영이 들어갔었을 때의 이 직선이 지나가는 모든 점들은 다 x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야지 적어도 사사분면 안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작다고 표현을 해야 됩니다. 작거나 같아도 되겠죠. 왜냐하면 y축은 어느 사분면에도 포함되지 않거든요. X 알아요? X축, Y축은 어느 사분면에도 포함된다고 말 못한다는 거? 어, 그건 알 거예요. 그런 건 알아야 돼요, 당연히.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이제 조금 확대를 좀 해볼게요, 쌤이. 지금 여기를 보게 되면 어, x 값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x 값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어떻게 나와 있냐면, x가 지금 아까 주어져 있던 원래 방정식 있죠. 원본 방정식 있지. 그 원본 방정식에다가 뭘 했냐면요, 원본 방정식에 y는 영을 대입해요. 그럼 날아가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게 되면 k의 x, 그러니까 이제 지금 첫 번째 식에서는 그냥 x 플러스 일이지. 그래서 앞에 거는 그냥 x 플러스 일이 돼요. y가 영이니까 사라졌어요. 두 번째 거에서는 y가 영이 되면서 k 곱하기 x 플러스 삼만 살아남았어요. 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지금 x에 대해서 다시 정리해서 재정리해서 쓴 거예요. 자, 근데 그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k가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양변에다가 k 플러스 일을 곱하고, 자, 이제 k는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는 k가 마이너스 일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 위쪽 식을 잡게 되면요. k가 마이너스 일이 되게 되면 어, y가 살아남나요? K가 마이너스 일이 되게 되면 y가 살아남죠. 그러니까 지금 살짝 오류가 있는 건데 어쨌든 지금 여기 상황에서 이걸 가지고서 k의 범위를 그냥 구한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 일을 왜 신경 썼냐면은 k가 분모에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일을 실제로 집어넣게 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x 그리고 플러스 y 빼기 삼이 되죠. 그리고 x 플러스 y 플러스 일이니까 x가 소거돼서 y만 남아요. y가 이인 거죠. 어, 상수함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x가 마이너스 이인 게 아니라 y가 이인 거예요. 이게 가끔 이게 쌤이 급하게 제작을 해서 즉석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확인한다고 하는데 이게 제작할 때 약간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 생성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오, 이런 걸 다 자동 생성으로, 요즘 그런 세상이에요. 알잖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y절편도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x가 영일 때 또 확인합니다. x가 영일 때는 y가 k분의 일이 되게 되는데 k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는 x가 마이너스 일, 요건 맞아요. 요건 맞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부등식으로 값을 구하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공통범위, 이 위에 거 아래 거 x절편과 y절편 동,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그거의 교집합을 찾아보면은 범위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종적으로 이제 좀 예시를 들어서 해봤는데요. 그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것도 그렇고요. 여러분들이 직선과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 해석하는 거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특히 예를 들면은 뭐 비슷하게 예를 하나 더 들면서 이제 오늘 맞춰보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 일, 뭐 영, 일을 지나가는 직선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y는 케이엑스 플러스 일로 식이 써지는 게 맞겠죠. 얘가 이, 사분면을 안 지나가려면은 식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일단 이, 사분면을 안 지나간다는 건 이쪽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 얘는 감소함수는 불가능해요. 아까 증가함수의 경우에는 일, 삼 부, 일, 사분면이랑 삼, 사분면은 무조건 지나갈 수밖에 없다 그랬죠. 반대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k의 기울기는 이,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은 절대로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죠? 그런 상황이니까 일단 k는 영보다 커야 한다. 그거 나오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지금 결국에 이, 사분면을 안 지나가려면은 어, 얘가 이, 이 일이라는 좌표를 지나가는 상황에서는 이, 사분면 안 지나가려면 요거밖에 되질 않아요. 지금 사실은. 그래서 쌤이 <laughs> 지금 사실 설정을 살짝 조금 애매모호하게 한 거죠. 왜냐면 조금만 틀어줘도 얘는 이, 사분면 지나가거든요. 그럼 여기를 마이너스 일로 두면 어때? 그럼 마이너스 일로 둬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어느 순간엔가 지나갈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때도 K가 양수일 때 그런 거예요. 요런 게 사분면 안 지나가도록 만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뭐 평행이동을 물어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조건들을 접목시켜서 물어보기 때문에 응용을 많이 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만 지금 오늘 주어졌던 여기가 왜 더 어렵게 느껴지느냐면 아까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방금 한 거는 기울기가 그 우리가 구해야 되는 K의 범위하고 직결됐죠. 근데 여기서의 K는 쌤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서의 K는요, 기울기만 바꾸는 게 아니라 절편도 바꿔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이런 상황인 거지. Y는 K의 X 플러스 C. 그러니까 X에만 영향을 주는, 기울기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상수항에도 영향을 같이 주고 있기 때문에 면밀하게 더 검토를 해보고 조금 더 엄밀하게 따져 물어봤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값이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는 겁니다. 약간 이해되시나요? 아, 정점을 이용해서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게 한 다음에 그걸로 저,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게 해놓고 요 녀석이 특정 사분면에 지나가지 않는 조건까지도 물어볼 수도 있겠구나. 그런 거 생각하라고 어, 대비했던 그런 영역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아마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뻐꾸기 공식 한번 증명하는 거 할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우리가 심화 버전으로 다뤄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뭐 자취의 방정식이라든지 또 직선의 위치 관계 막 이런 것들 이제 하나하나 좀 짚어갈 겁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